저기요.
어이.
반갑습니다.
야, 어떻게 찾았어?
아, 뒷모습을 딱 보니까 나 저기로 내려왔어.
짐은?
일단 나 찾아야 돼. 캐리 아마 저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. 빨리 손 흔들어요. 야.
네.
네. 근데 저기서 기차를 타야 되니까. 야. 아우.
똑같은 유튜버다.
그래. <laughs> 야, 이런 거 하나하나 쌓여야 컨텐츠가 된다고.
야, 4분 남았다.
안 간다, 안 간다.
ベータ難波行きです。停車駅はりんくうタウン、泉佐野、岸和田。
사러 가야 되는데.
사야죠. 그럼 바로 서죠.
비행기에서 아이라이너가 터졌어.
泉佐野、泉佐野です。和歌山市方面はお乗り換えください。泉佐野の次は岸和田に停まります。出口。
보시는 건가 봐요? 돼지야? <laughs> 돼지야? 아니, 난 이미 아니 상처 이미 안 받아. 난 돼지라서. 나 그리고 돼지띠야.
니 돼지가?
네.
저희 띠동갑이네?
어? 아, 그러면은
아, 이거 다 있어.
아빠 싫다 그랬잖아, 같이 간다고.
아유, 딸바보가 여기 있었네.
이랑 비슷하다고요? 어디 있어요?
대구 교동시장 있잖아.
안 가봤는 것 같은데.
그 옛날에 하늘차 우리 삼촌 세대는 많이 다녔는데.
이런 거 찍어야 된다.
요즘도 교동이 핫해.
이런 거 찍어야 된다고.
왜?
아니, 일본 와서 지금 교동시장 찾고 있잖아.
아니, 느낌이 그렇다고. 그거가 이렇게 크다. 옛날 건물이고.
아. 이게 뭔가요? 이게 뭔가요? 뒤에 있는 거?
<laughs> 놀리려고.
<laughs> 동전 지갑인가요? 그거 돈 주고 산 건가요?
봐라. 봐라. 야, 딱 들어가잖아.
몇 장 안 들어갈 것 같은데?
저 뭐야, 500. 봐라, 계산할 때 이렇게 똑 뽑아요.
오.
똑 주면 된다.
오. 오. <laughs>
이거 근데 얼마 안 해.
이것도 돈 주고 사신 거 아니에요, 지갑?
2,000원인가?
에휴. 어때요? 맛있어요?
오, 간간한데.
<laughs>
짭짭하게 간간한데.
딱 잘 넣었지?
이 꼬리 올라갔다. 이 꼬리 올라갔다. <laughs> 맛있게 드세요. 맛있게 드세요. 와, 날씨 진짜 좋아. 있어요. 가 있어.
順番に並んどいてくださいね。
우와. 어?
그래서 내 얘기 해.
대박.
はい、どうぞ、いらっしゃい。前の方進 みくださいよ。
아, 오케이.
どうぞ。
아. 아.
い、どうぞ、いらっしゃいませ。どうぞいらっしゃい。
클 수밖에 없네.
はい、どうぞどうぞ、いらっしゃいませ。どうぞいらっしゃい。はい、いらっしゃいませ。どうぞいらっしゃい。
그거 튀김옷 같았어. 어, 맞아.
はい。
돌려보세요, 돌려보세요.
どうぞこっち。
그 사람 이거 신건가 보다. 어.
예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Thank you.
야야 유튜버 언니.
우와, 우와. <laughs> 들어줄까?
나 찍어야지. 개지렸다. 아이 괜찮아?
와, 일본 온 것 같아.
아 뜨거.
그러니까 드셔보실랍니까? 남았어요. 저희 다 먹었어요.
어우, 양상 3개 사달란다. 어디?
요쪽. 오호, 좀 보셨네요? 어때요? 한국 게 맛있다, 일본이 맛있다.
똑같아.
<laughs> 집에 다시 돌아가라. 그럴 거면, 그래, 그럴 거면 집에 다시 돌아가라.
부드러워.
가볼래?
안 됐어.
그니까 500원 행복.
2원 2원.
그냥 저절로 반말. <laughs> 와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우와. 와, 따뜻해. 따뜻한데, 따뜻해. 어딨어? 아, 너만 나왔구나. 빨리, V. <laughs> 여기서 찍는 이유가 있구나. 아, 아. 눈 돌아간다, 눈 돌아간다, 에민이. 아.
아, 이거 그거라니까.
어디 있다는 거지? 와. 어디 있는겨?
아, 저쪽이야? 아, <laughs> 한참 찾고 있었네. 끝났어. 도대체 뭘 찍는 거지, 이분은? 광고하는 거요? 저희 초상권 침해 당했고. 초록불. 그래도 내가 산 거는 더 싸다?
그 정도면 돈을 주고.
어? 그냥 걸어가요. 아, 지하철 타든가. 어. 엄청 무서운데? Cheers 합니까? 오케이. 한 입만 먼저 드십시다. 아, 짠, 짠, 짠.
짠은 아들이.
행복한 여행 되십시다요. 싸우지 말고요.
뭐라고요? 성령아 뭐라고요?
알모라.
<laughs> 혜민아 맛있게 먹어. 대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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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때요? 할머니가 담근 김치? 거짓말. 어때?
그거보다 좋아.
비비고 김치?
다른데?
우리나라 김치 아니야?
이건 서비스잖아.
뭐라고요?
서비스.
3,000원이다. 뭔 서비스야? 3,000원이야.
오케이, thank you. 자, 삼촌 이거 먹고 싶어 했잖아요. 이게 쌀, 이게 고기. 와, 근데 자전거 자물쇠를 대체로 안 쳐. 처음 봐보다. 아이고요. 은행나무에 전구라. 또 별나네 여기. <laughs> 너 혹시 제일 밑에 저런 야채 들어간 거 먹을 거 아니지?
아니지.
어, 최악이지? 나는 8번 아니면 26번? 여기 바나나에 초코.
아, no 바나나.
아, 너 바나나 싫어해? 그럼 네가 골라. 아니 여기 저기 있길래.
나는 초코만 들어가면. 아니, 여기도 누텔라 있다.
어디 있어? 몇 번이야?
여기 종이에.
어, 그래?
여기.
안 보이는데?
여기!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너 바나나 먹기 싫다며?
누텔라 딸기.
오케이. 그러면 9번?
지금 딸기 맛대가리.
9번? 오케이. Where is 딸기요?
아, 생크림이 없어서 그런가?
어. 띠용.
왜 이렇게 나한테.
띠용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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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
아, 생크림이 없어서 그런가 봐.
이거 그리고 커스터드 크림 같은데? 아닌가?
아빠. 안 바뀌는 거야.
어. <laughs> 뛰고 싶어. <laughs> 난 이미 뛰었어. 아르르 아르르 아르르. 훈이 나오면
언니 줘도 돼?
나 훈이 나오면 놔줘도 돼.
아, 이걸로 돈으로 메달을 바꾼다고. 오케이. 오케이.
두 장 딱 2,000원이 있었어.
어이야. 그럼 내가 일단 들고 있을게.
어이.
다 챙겼지?
어이.
개웃기다. <laughs> 혼이 나오면 어떠신다고요?
자살할 거예요.
<laughs> 개웃겨. 포차코 너무 귀여워. 포차코 없네. 이거? 뭔데? 아, 애기들이네? 애기 보자.
애기.
자. 응, 자.
한 번에 500엔이야.
아휴, 친구야.
5,000원?
어.
와. 아빠가 알면 뒤진다.
노다짐에 올릴게. 띠용. 5개 가도 됐어?
어.
<laughs>
어, 반대인가? 제발.
어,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어, 짱구다!
어, 진짜? 열어봐.
짱구야!
와. 아, 아기 짱구?
어.
아, 이거 다 그거구나. 그거 누구야? 씻는 거. 몸 씻는 거.
어, 목, 욕조에 들어가 있는.
아.
이거 봐, 훈이 너무 생겼어. 빡빡머리 이거.
<laughs> 다 빡빡물인데 왜?
뭐야, 이거.
짱구도 빡빡이구만, 잔디.
아니, 얘 점 있는 거 봐. 진짜 개극혐임.
아, 개웃기다.
아, 안쪽.
아, 웃겨. 뜯어줘? 됐다. 아, 진짜 웃기다.
귀엽다, 진짜.
축하드립니다.
나 맹구도 귀여운데 얘만 아니었으면 사실 됐긴 했어.
개웃겨? 인성.
언니, 이거 손가락 봐. 디테일 봐.
아, 귀엽네.
건담 로봇이야.
어, 귀엽다.
들어? 어?
그 힘을 줘야 열리나봐.
아, 철수인가? 아씨.
<laughs> 진짜 웃겨.
아씨. 짜게, 짜게 식네.
기분 상했어?
아, 근데 좀 귀엽다.
아이씨.
액션 가면 가면 쓰고 있어서 귀여워.
오케이, 수고. 오케이.
봐줄게.
중지 날린 것 같은데?
넌 집에 갈 수 있다.
오케이. 아, 탐났었는데. 나 이거 해볼게. 어때? 아, 아씨. 아, 이거 할까? 아, 이거 할까? 이거 할래. 이거 할래. 이거, 오케이.
얘도 귀여운데?
그럼 이거 할까? 400원.
얘보다 얘가 더 귀여울 것 같아.
오케이. 얘로 도전.
내가 찍어줄까?
아, 간다. 뛰어! <laughs> 띠용. 어. 들어주세요.
두구두구두구. 그거 올려져 있어. 그래서 엄청 꾹 누르면서 어?
나 없어. 나 없어. 이건데? 어, 됐다. 잠깐만. 우와!
따라따따따. 아, 노잼.
왜? 와! <laughs> 이야!
개노잼.
와, 신난다.
우후, 개노잼.
이런 맛에 하는 건가? 아니.
언니 이거 또 홀더.
아하야, 역시 귀염둥이는.
아이씨.
저는 포차코요. 포차코요, 포차코, 포차코, 포차코요. 아, 시나모롤.
왜 시나모롤이 제일 못생겼다.
아, 말 조심하시죠.
<laughs> 아, 근데 진짜 제일 못생겼어.
그래서 나 포차코 원했는데. 저 건너야 돼?
진짜 많네.
<laughs> 아, 조명 왜 이래 이거. 아우, 짜증나. 어? 누구야?
아, 잠깐만. 어, 설마.
맹구 아니야?
아, 또 훈이 아니지.
<laughs> 그냥 힘으로 승부 보는 거야? <laughs>
아,
설마.
맹구다.
아, 보자. 아, 맞아?
여기 콧물이 보이는데?
아, 그렇네. 아, 맞네.
안 열려.
맹구랑, 아, 맞다. 오케이, 봤다, 봤다. 맹구랑 훈이랑 절친이잖아. 너 맹구 가져.
언니, 맹구랑 짱구랑 절친이야. 훈이 친구 없어.
아, 그래? 알겠어. 일단 닫아.
나 맹구는 좋아.
그래, 맹구 해. 맹구 의리파 아니야? 의리 있는 남자?
어.
개웃기다. 재밌노. 아, 개웃기다. 제발요.
아, 나 진짜 운다.
제발요.
제발.
제발요, 제발요. 제발.
아.
<laughs> 어?
아.
철수지?
아.
개웃겨.
주작이지.
나 아니야.
아. 맞아.
<laughs> 이 녀석 봐라. <laughs>
나 철수 하나 있단 말이야.
아, 고마워. 야하, 야하. 첫째 날.